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신약성경 백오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른 바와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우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두 절을 같이 읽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칠 장에서는 예수님을 자신을 가리켜 뭐라고 얘기하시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이 앞에 요한복음 육 장의 내용을 보면 요한복음 육 장은 무슨 내용이 나오냐 하면 오병이어의 기적의 내용이 나옵니다. 즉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얘기가 나오고 거기서 예수님이 자신을 생명의 떡이다, 자기를 먹어야지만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떠났고 제자들마저 혼란스러워했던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는 떡에 대해서 얘기했다면 오늘 칠 장에서는 물에 대해서 예수님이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이것은 구약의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떡 만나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여주시고 므리바 물가, 므리바에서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 반석을 쳐서 모세가 반석을 쳐서 물을 나게 하신 사건을 상기시키는 그런 내용입니다.
즉, 떡과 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 생활 동안 만나와 물을 얻어 먹었듯이 예수님만이 진정한 떡이요 진정한 물이 된다, 생명의 물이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명절 끝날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명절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인 초막절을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를 얘기하자면 유월절, 우리가 잘 아는 유월절, 장자 죽음을 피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죠. 그리고 그 뒤에 일주일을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유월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우리가 잘 아는 맥추절, 초실절, 칠칠절, 즉 농사한 것의 첫 수확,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 그게 맥추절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이 초막절은 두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동안 온전한 집에 거하지 못하고 움막이나 초막에 거한 것을 기념하며 생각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초막절 기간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집에서 잠을 자지 않고 초막을 만들어서 잠을 잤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초막절의 의미 두 번째는 뭐냐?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가 맥추절, 초실절, 칠칠절이었다면 이제 농사를 다 짓고 그 농작물을 다 추수한 후 자신들의 곳간에 저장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우리로 보자면 추석과 거의 비슷한 절기가 초막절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명절의 끝날, 곧 큰 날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명절마다 어떻게 지키냐 하면 이스라엘 명절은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첫날이 시작되면 그 뒷날 칠 일 내지 팔 일 동안 한 주 동안을 명절 기간으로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초막절 시작되고 나서 여덟 번째 되는 날이 팔 일째가 마지막 날인데 이 팔 일째를 큰 날이다, 끝날이다 라고 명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여덟 번째 날에는 어떤 행사가 있느냐? 초막절 마지막 날이 되는 여덟 번째 날 큰 날에는 어떤 행사를 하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로암에서 물을 떠가지고 제단에 물을 떠 바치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런 물의 축제가 있었는데 그것이 어떻게 끝나느냐? 이때 제사장이 실로암 연못물을 성전에 있는 금주전자에 떠와서 제단에 바치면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라는 구원의 언약을 낭송하고 찬송하면 이 물의 축제는 끝나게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막절 마지막 여덟 번째 날은 어떤 날이냐? 물의 축제의 날인데 지금으로 말하면 기우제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었던 제사의식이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땅은 워낙 건조해서 비가 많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초막절이 수확한 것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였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 이런 의례를 통해서 내년에도 농사한 것이 수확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 제의하는 그런 기원을 지니고 있었던 그런 어, 제의였다. 기우제 같은 성격을 지니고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실로암 물가에서 물을 떠와서 제단에 바치고, 그리고 제사장이 금주저연자에서 떠와서 제단에 바치면서 시편의 말씀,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려다는 구원의 언약을 낭송하고 찬송하게 되면 그 초막절 행사가 모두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그 물의 축제를 기억하면서 이것으로는 너희가 갈증을 해결할 수 없다라고 말하며 진정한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독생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명절 끝날이라는 것은 바로 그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 여덟 번째 그 되는 날에 예수께서 초막절에 아마 성전에 서서 외쳤는지 거리에서 외쳤는지 모르겠지만 이 물의 축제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가 물을 뜨고 성전 제단에 바치는 이것으로는 너희의 갈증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갈증을 해결할 수 있는 것, 인생의 영적인 갈증, 그리고 삶의 여러 갈증들, 그런 빈곤의 문제들은 주님께 나올 때에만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팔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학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의견이 여러 가지로 갈라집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경이 어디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내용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몇 가지로 추측을 하는데, 이것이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에 흐르는 네 가지 강을 의미한 것이 아닌가. 어떤 학자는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에 보면 므리바 강 평야에서 물이 없을 때 예수님께서 모-, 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을 가리키고 있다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헨드릭스라는 주석가는 에스겔 사십칠 장의 내용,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온 사방에 가득 차는 그 내용을 토대로 아마 에스겔 사십칠 장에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환상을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스가랴 십사 장 팔 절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어떤 사람은 요엘서의 말씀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다 생명에 대해서, 생수에 대해서, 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이 정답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지지를 받는 것은 에스겔 사십칠 장에 에스겔의 본 환상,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온 땅을 잠기게 하고 죽음의 땅 엔게디를 생명의 땅으로 변하게 하는 그 부분일 것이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동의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성경에서 기록된 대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배라고 번역된 부분은 원어로 코일리아라고 하는데 이것은 복부를 의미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의역을 한다면 사람의 깊은 속에서부터 그리고 사람의 깊은 마음으로부터 라고 의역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것은 문자적인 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 깊은 곳, 그리고 그 근원적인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종종 사람의 가장 깊은 부분을 배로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들의 영혼 그리고 우리들의 근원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생수의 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라는 의미가 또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강이라고 할 때 한국과 이스라엘은 강의 개념이 많이 다르다고 합니다. 우리는 강이라고 하면 폭이 얼마 이상 되고 물도 얼마 이상 있어야 되고 뭐 그 다음에 길이도 얼마 이상 있어야 되고 이런 것이 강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에선 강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의 강의 개념은 어떤 강이냐? 폭, 뭐 길이, 뭐 그 다음에 물의 양 이런 건 아무 소용이 없고, 이스라엘은 대부분 물줄기들이 겨울철 비가 내릴 때에만 잠시 흐르고 강이 마, 그 물줄기들이 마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른 비와 늦은 비, 그 다음에 이슬이 없으면 농사가 안 되는 곳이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이라고 말했을 때 무엇이 강이냐? 일 년 내내 물이 흐르기만 하면 그곳을 강이라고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 강 개념이 아니라 물이 끊이지 않고 흐르는 곳이 있다면 그곳이 강인 겁니다. 저는 성, 성지순례를 못 가봤지만 성지순례를 가본 분들이 그래요. 요단강 가보면 요단강이 사람이 폴짝 뛰어넘을 정도로 작답니다. 근데 그 요단강이 겨울이나 헬몬산의 눈이 녹아서 물이 흘러내리게 되면 그때는 여호수아에 나온 것처럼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큰 강이 돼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강의 개념은 무엇이냐? 일 년 내내 물이 흐르기만 하면 그것이 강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 년 내내 물이 흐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물줄기는 밑에 지하수 샘에서부터 물이 솟아나는 곳이어만 일 년 내내 물이 흐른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샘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양이 많지 않으면 주변의 고온 건조한 기운에 의해서 곧 말라버린다고 하죠. 그것을 번천이라고 합니다. 이걸 히브리어로 나할이라고 하는데 연중 물이 흐르는 강은 나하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했을 때 이 강은 이스라엘식으로 흘러나온다 말한다면 항상 흐르는 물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생수의 강이라고 말할 때는 한번 흐르고 왕창 쏟아지고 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흐르는 물, 그것이 생수의 강인 겁니다. 항상 흐르고 항상 언제나 물이 있는 것, 그것이 생수의 강인 겁니다.
한번 은혜 받을 때 왕창 받고 갑자기 또 시달리고 쪼들리고 영적 빈곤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물이 창창한 것이 바로 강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말했을 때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서 정말 깊은 갈증 속에서 허덕이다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 마음으로 성경의 이름과 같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되면 그 안에서 흘러나오는 그 생수 기쁨은 한 번 왕창 죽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동행하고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성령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시고 동행하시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강은 마르지 않는 강을 의미하고 있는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생수의 강은 삼십 절의 말씀처럼, 삼십구 절의 말씀처럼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더니, 즉 생수의 강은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건데 그 생수의 강 성령은 우리한테 한번 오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 개념처럼 언제나 물이 흐르는 곳이 강인 것처럼 성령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그 강은 영원히 마르지 아니할 강이요 그것은 바로 성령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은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갈 때 성령과 함께하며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인 겁니다. 여기서 생수의 강을 원어적인 의미로 한번 풀이를 해본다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뭐 여러 가지 원어의 의미가 있지만 진리라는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을 서로 대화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은 무엇이냐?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삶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바로 생명의 삶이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육 장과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생명의 떡이요 자기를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말씀하심으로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통해서 먹을 문제를 해결하셨고 므리바 반석의 물을 통해서 물의 문제를 해결했듯이 자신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떡의 문제와 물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먹고 믿으며 나아갈 때, 그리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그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갈증이 해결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목마른 자가 주님께 나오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가장 깊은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바로 우리가 우리의 근원에서부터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갈증을 느끼는 모든 삶의 문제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인도 가운데 해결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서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한번 확 물이 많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흐르는 것이 강이듯이 언제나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 속에 우리의 갈증이 해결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문제들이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그리고 입는 문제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을 때로는 사람의 힘으론 해결할 수 없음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자신들의 힘으로 먹을 것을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늘에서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문제, 먹은 육신의, 육의 영의 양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물이 없었을 때 므리바 반석의 물을 통해서 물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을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리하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갈증을 느끼는 자들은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무엇이라도 하려고 합니다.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해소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성경에 이른 대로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의 갈증이 해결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목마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목마르다면 그 해결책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 배에서 성경에서 기록된 것처럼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강은 갈증을 해결하는 해결책입니다. 그리고 그 생수의 강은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갈증들이 해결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갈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물질에 대한 갈증, 자녀에 대한 갈증, 직업에 대한 갈증, 미래에 대한 갈증들이 있습니다. 이 갈증들은 우리가 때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목마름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되면 그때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권고하고 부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생명을 얻는 삶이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이요, 우리의 갈증을 해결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십 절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예수님을 자기의 구주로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라고 말하며 성경을 들어서 예수님을 반대합니다. 사십이 절을 말씀을 봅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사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메시아에 대한 약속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성경의 메시아에 대한 약속은 보니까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이다. 그리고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나온 것처럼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있었냐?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나사렛에서 태어나고 갈릴리 사람으로 사람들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들의 어줍지 않은 성경 지식으로 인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게 된 겁니다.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어줍지 않은 성경 지식이 오로지 온전히 예수님을 배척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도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깊이 알고 깨달을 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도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했을 때 말씀을 제대로 깊이 이해하지 못한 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며 많은 제자들이 떠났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깊이 알 때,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깊이 이해할 때, 그리고 성경을 우리 삶 속에서 함께 동행할 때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겁니다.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오히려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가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는데 저 사람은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도 그리고 다윗의 씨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알지 못하고 쟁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 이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다, 선지자다, 아니다 라고 그들이 논쟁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이런 일들이 생겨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될 한 가지는 우리는 말씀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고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자들은 주님을 선지자가 그리고 때로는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배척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우리가 이 땅에서의 모든 갈증, 이 땅에서의 모든 어려움들은 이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은 오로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거기에서 한 가지 얘기를 해주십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 생수의 강이 우리의 갈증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 생수의 강은 바로 믿는 자들이 받은 성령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며 말씀 가운데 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갈증들이 주 안에서 해결되고 그리고 이 갈증들이 해소될 것입니다. 강은 물이 마르지 않는 그런 물줄기를 이스라엘은 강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언제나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 때 우리의 목마름이, 우리의 갈증들이 성경에서 이른 것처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우리의 모든 갈증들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생수의 강이 되신 예수님, 그리고 생수의 강이 되는 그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들과 함께 동행함을 믿고 우리의 모든 목마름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정말 우리의 목마름을 주님께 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 속에 성경에 이른 것처럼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옴을 통해 우리의 갈증들이 해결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그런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봅니다.